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행운을 찾아서 고수korea 로또TV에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환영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영상을 보시고요. 행운수 잘 찾으셔서 좋은 행운이 가득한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육수 분석, 용지 분석입니다. 육수를 찾아서 분석하는 용지 분석입니다. 자, 여기 보면 21번, 27번, 33번, 39번, 45번 요 라인에서 이번 주 중점적으로 보는 라인이죠. 21번 라인 구간이 안 나왔죠. 안 나온 구간에서 이번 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자, 여기서도 안 나왔고요. 한 주, 두 주, 세 주 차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요 라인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90 라인에 27번 있고요. 27번 26번이 전에 나왔기 때문에 27번이냐 25번이냐 그렇게 보는 거죠. 25번이냐 27번이냐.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웃수 나올 수 있는 그런 행운수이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이 끝이 이렇게 나오는, 이 끝이 나온 다음에 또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 끝이 두 개가 나왔죠? 두 개 나온 다음에 또 나온다고요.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자, 두 개가 나온 다음에 또 이렇게 나왔죠. 두 개가 나오는 그런 흐름. 그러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온 다음에 또 요 20번대 요 라인에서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구간들 다 또 한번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4번 세로 라인 구간, 그 다음에 7번 세로 라인 구간 0끝수니까요. 0끝수인 구간들, 그 다음에 2끝수, 2끝수, 이 두 개 나온 구간들, 요 구간들에서도 또 찾아가는, 이렇게 찾아서 번호들을 찍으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궁도 분석을 볼 것 같으면 요 라인이죠. 5번부터 70 라인까지 요 라인들 이번 주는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라인이니까요. 요 라인들을 위주로 해서 한번 당번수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13수 정도 나오면요. 10수 정도 제외, 10수나 뭐 11수 뭐 이렇게 제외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보면 많이 이렇게 제외가 됐고요. 그 다음에 40번대 위주로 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30번대 위주로 해서 번호들이 분포가 되어 있는 그런 13수 흐름인 것 같습니다. 30번대, 30번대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요. 40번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무튼 제가 여기 영끝수 라인들 이렇게 체크를 해 놓은 거 부분들 이렇게 해서 행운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 이 끝수 나왔는데요. 또 이번 주 눈여겨 또 보셔야죠. 한 수 정도는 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요 라인 구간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용지 분석 이렇게 한번 맞춰 드리고요. 자, 이제는 백회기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차 백회기 이렇게 여기서 또 한 수 나왔죠. 자, 이번 주 6번, 19번, 30번, 21번, 41번, 43번 중에 자, 한 수 정도 나옵니다. 한 수 정도 나오는데, 자, 용지 분석의 43번 이런 숫자들 지금 보고 있고요. 39번이 나오면 43번 이렇게 나오죠. 어쨌거나 43번 이런 숫자 행운수 보고 있고요. 자, 11수가 나왔는데 여기서 1번, 2번, 4번, 5번, 10번, 16, 18번, 27, 32, 36, 38번 중에 자, 여기서 한 수 정도, 한 수 많게는 두 수까지 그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11수면 한 수, 11수면 한 수, 11수면 한 수, 11수면 한 수 정도, 두 수 나올 때도 있었고요. 두 수 나올 때 있고요. 두 수. 자, 두 수가 나올 때 있고요. 자, 이렇게 두 수 정도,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나오니까요. 11수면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나오니까 그런 번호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찾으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보는 수로는 16번, 16번도 보이기는 하는데, 미출형 구간 분석에서는 혼자 나온 숫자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거 일단 제외수 1번, 2번, 4번, 5번, 1, 2, 4, 5. 1, 2, 4, 5도 별로 안 보고요. 30번대에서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27번이나 38번, 이런 숫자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28이나 38번, 이런 숫자들을 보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챙기시면 되지 않을까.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보너스 볼에 나오는 숫자. 자, 19번, 35번, 16번. 16번이 있네요. 야, 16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36번도 여기 똑같은 동수로 있네요. 이렇게 똑같은 동수, 이런 번호들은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자, 937회에서 제외, 올 제외됐죠? 이렇게 올 제외 시켰고요. 그 다음에 938회차 한번 제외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이죠? 9번. 9번이 나오면 나올 수 있는 숫자. 자, 9번이 나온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숫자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11번 당첨. 11번 제외수 뽑았고요. 자, 14번 보겠습니다. 자, 14번 다음 수. 자, 14번은 없네요. 자, 30번이네요. 30번. 14번에 제외수 30번. 자, 그 다음에 17번. 17번의 제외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번이네요. 3번. 3번. 자, 그 다음에 33번 보겠습니다. 33번. 33번. 자, 12번이네요. 12번. 자, 36번. 36번.
36번이 제외수 한번 볼게요. 자, 20번인데 20번은 아무래도 20번 밖에 없나요? 자, 아무튼 20번으로 잡았습니다. 자, 38번, 38번에 33번이네요. 38번에 26번. 자, 26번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제외수 이렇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30번, 3번, 12번, 20번, 26번 해서 이렇게 한번 제외수로 938회차 확률, 나올 확률이 적은 숫자들을 이렇게 한번 나왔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당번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00회기까지 분석이 끝났고요. 자, 이제는 뭐 10회차부터 13수니까요. 13수에 3수를 찍어야 되고 100회기에서는 2수 정도를 찍어야 되니까요. 자, 중복이 되는 수들 잘 행운수를 찾아서 좋은 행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36번, 36번도 있고요. 똑같은 숫자 36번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고정수 한번 잡아보면 38번이 은근히 이렇게 땡기는 숫자인 것 같습니다. 30번대, 38번대에서 38번이 이렇게 있는 숫자인데요. 이렇게 한번 땡기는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31번이 있죠. 여기 31번, 또 여기 31번. 이런 숫자들도 땡기는 숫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정수 잡아가실 분들은요, 이렇게 고정수 잡으셔서 이번 주 좋은 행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수, 반자동수 한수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이 26번의 다음 수 28번, 26번의 다음 수 28번. 자, 26번, 28번이 나온 다음에 26번, 26번의 다음 수 28번, 28번이 나오면 26번, 이런 행운수들이 있는데요. 자, 28번이 나왔을 때 함께 나오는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이 나올 때 함께 나오는 숫자는요, 44번. 그 다음에 20번, 20번, 28번, 44번. 자, 이런 숫자들 보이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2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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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번 있죠? 이렇게 있어요. 자, 5번도 있고 2번도 있는데요. 아무튼 28번이 나오면, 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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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도 보셔야 됩니다. 2번이 또 보이네요. 28번이 나오면 쭉 가니까 5번이 보이네요. 자, 28번이 나오니까 쭉 가니까 3번이 또 있고요. 20번, 28번, 44번. 자, 28번, 28번, 자, 28번, 28번. 자, 28번이 이렇게 있고요. 28번이 있으니까 44번. 자, 28번, 43번, 39, 43번, 28, 39, 43번. 이런 수도 좋은 수 같은데요. 아니면 28번, 38, 43번. 이런 수도 좋고요. 어쨌거나 20번과 28번은 함께 나오는 그런 수가 된다. 5번, 20번, 28번 이렇게 같이 나오네요. 자, 2번하고 28번하고 또 같이 나오네요. 43번, 28번, 2번하고 28번하고 같이 나오고요. 예전에는 283033 이렇게 많이 나왔었죠. 자, 2830 이렇게 2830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쨌거나 2번하고 28번과 같이 궁합수라는 거, 28번과 44번이 같이 나온다는 거 해서 이렇게 반자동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반자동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 행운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28번, 44번, 39번, 20번 이렇게 있죠. 20번과 28번, 또 여기 2번하고 또 같이 잘 나오네요. 이렇게 잘 나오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행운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시 행운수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한번 반자동을 한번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행운수 한번 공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